입니다. 예, 오늘은 KB국민은행 별별 통장하고 모니모 통장 한번 공유를 드릴게요. 일전에도 한번 그 별별 통장 소개를 드리면서 공유를 드렸는데 오늘 모니모 통장 출시 사전 개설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부터 모니모 통장 사전 신청하신 분들 통장 개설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 시점 별별 통장하고 함께 공유를 드리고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별별 통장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모니모 통장을 만드시면 이렇게 되면 하루에 계좌 2개 만드는 게 가능합니다. 단 보시면 모니모 통장을 먼저 만들고 별별 통장을 만들면 이때는 불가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 다 만드실 분들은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별별 통장 먼저 만드시고 모니모 통장 만드시고 아닌 분들은 둘 중에 하나 하실 분들은 편하신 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계좌 개설 완료가 되면은 새로운 20일 시작되겠죠. 증권사 이벤트도 요새 꽤 괜찮은 게 많기 때문에 계좌 개설 여유 있는 분들께서 한번 참고해 보세요. 네, 혜택은 간단하게 그냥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계좌 등록하면 스타벅스 한 잔 주죠. 그 다음에 12개월 동안 매월 50만원 이상 급여를 이체를 하시면은 매월 스벅 한 잔씩을 또 줍니다. 이게 보시면은 그 모바일 쿠폰으로 보내준다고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은 고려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한정판 스타벅스 키링 이것도 보면 중고나라에서 꽤 잘 팔리는 것 같은데 이것도 추첨으로 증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급여 이체는 작년 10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급여를 받으신 적이 없는 분들 대상이고요. 그 다음에 KB 별별 통장은 최초로 가입을 하셔야겠죠. 당연히 50만원 이상 입금을 해야 되는데 본인 명의 계좌에서 이체된 것 주민등록번호 기준으로 이거는 제외가 되기 때문에 타인 또는 지인의 계좌에서 50만원 이체를 해야 되고, 메모 또는 적요에 급여 아니면 뭐 보너스, 월급 등등 표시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별별 통장에 1,000원 이상 계좌 간편 계좌 개설하면은 하루에 한 개씩 월 최대 5개의 별을 또 추가로 주고요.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매월 한 잔씩 12개월, 그리고 최초의 계좌 개설했을 때 한 잔, 이래서 총 13잔을 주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페이지에서 보시면은 통장 가입하러 가기를 누르시고 계좌 가입 진행하시면 되는 이벤트이고요. 계좌가 개설이 완료가 되면은 이벤트 페이지에 보면은 이렇게 또 키링 이벤트까지도 추천경품으로 증정을 하거든요. 대상 확인하고 응모해서 키링까지 함께 응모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니모 통장 이벤트, 이게 이제 오늘 나왔죠. 이것 때문에 이제 별별 통장까지 이제 공유를 드린 건데, 보면은 모니모와 KB국민은행이 만났어요. 최대 4% 금리, 꽤 좋죠. 요새 한 3%, 2.9%가 최대로 알고 있는데 매우 좋고요. 단 200만원 한도입니다. 200만원 한도고 가입하면 1년 동안 3.6%를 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삼성카드, 삼성생명, 삼성화재 각각 자동 이체를 하시면 0.1%씩 0.3% 제공. 그 다음에 모니모와 KB 마케팅 모두 동의하면은 0.1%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전 신청 때 뽑으신 분들 12만원, 8만원, 5천원 또는 빵원 이렇게 뽑으신 분들 계시는데, 이렇게 뽑으신 분들께서는 보시면은 스페셜 혜택은 분기별 입금 내역이 100만원 이상 있어야 된다. 이러면 4회에 걸쳐서 나눠주기 때문에 스페셜 혜택 받는 분들께서는 이 점 유의해서 진행해 주시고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모니모 앱 투데이에 보면은 이렇게 보이시고요. 또는 혜택에 가서도 보이세요. 만약에 안 보이시면 앱을 다시 껐다가 켰다가 이렇게 반복해도 되고, 아니면 사전 신청해서 알림 오신 분들 계실 겁니다. 여기 알림 들어가면은 확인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해서 계좌 만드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면은 비교를 해보면 별별 통장의 금리는 우대금리 연 1.9%의 기본금리 0.1%에서 최대 2.0%, KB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매월 스타벅스 한 잔씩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KB국민은행 모니모 통장 같은 경우 200만원을 4%의 금리로 12개월로 하면 한 달에 6,667원 정도, 이자 소득세 15.4% 제외하면 5,640원이 실이익, 이익으로 보면 물론 당연히 200만원의 여유 금액을 어느 정도는 이제 유지하고 있는 분들에 한해서겠죠. 여기 이제 이자에 대한 소득이기 때문에, 예, 해서 스타벅스 플러스 2,820원이냐, 또는 여기 보면 5,640원이냐, 또는 두 개 다 만드실 건지 이 점 이제 개인별로 계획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별별 통장 만들고 모니모 통장 만들면 하루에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모니모 통장 먼저 만들면 별별 통장은 만들 수 없다는 점 확인하고 진행하시길 바래요. 예, 감사합니다.